오늘 이 시간에 드릴 말씀의 제목은 왜 기도해야 하는가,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기도는 신앙생활에 아주 중요한 중심입니다. 신앙생활이 뭐냐 이렇게 물으면 여러 가지로 대답을 할 수 있겠지만 빼놓을 수 없는 거, 가장 중요한 거 기도입니다. 기도 생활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한다고 할 때 단순히 성경 찬송가를 우리가 가지고 교회에 출석하는 게 신앙생활이 아니고, 어, 물론 그것도 한 부분일 수 있지만, 그러나 중심이 없는 교회 출석은 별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우리가 신앙생활이 뭐냐고 묻는다고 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 생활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해리 포스터라고 하는 박사님은 그가 지은 저서 기도의 의미에서 이런 말씀을 했어요. 기도하지 않는 것은 기독교 자체를 잃어버리는 것이다. 신앙 자체를 잃어버리는 것이다. 곧 영원한 존재이신 하나님과의 능력의 교제를 끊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것은 기독교 신앙 자체를 잃어버리는 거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기도 생활 자체가 내 믿음 생활이고 신앙 생활인데 이 기도가 없다고 하는 것은 신앙, 자, 신앙 자체를 잃어버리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예, 그게 공감이 가는 말씀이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말씀에 사무엘 선지자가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나는 범하지 않겠다 그랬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 배경이 뭔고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 선지자에게 우리도 열방들처럼 우리 손으로 세울 수 있는 왕을 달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사무엘이 아주 그 소리에 열을 받아버렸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 앞에 물어봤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이 원하는 대로 왕을 세워주라고 말씀했어요. 그 대신에 왕을 세울 때 여러 가지 많은 조건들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첫 번째 왕으로 세운 게 베냐민 지파 기스 아들 사울을 왕위에 세웠지 않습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과 더불어서 나라를 다스리고 백성의 영, 백성으로서 백성에게 영적인 지도하고 그렇게 하다가 이제 왕이 세워지니까, 왕이 세워지니까 이 사무엘 선지자가 이제 나이도 많고 이래가지고 일선에서 뒤로 물러갈 수 있는 그런 연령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면서 왕, 사울 왕에게 모든 것 다 맡겨버리고 이 사무엘은 이제 은퇴를 하, 현직에서 은퇴를 하면서 그가 백성들에게 한 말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나는 기도하기를 쉬는 죄 범하지 않겠다. 내가 비록 현직에서 내가 물러가지만은 일선에서 내가 해야 될 기의 모든 사명 전부 다 이제 뒤로 하고 다 물려주고 나는 뒤로 물러가지만은, 그러나 내가 해야 될 거, 기도하는 거, 이거는 내가 절대로 쉬지 않고 너희들을 위해서 내가 계속 기도하고 신앙적인 지도는 내가 하겠다, 이 말이거든요. 우리는 자, 우리 직분자들이 교회에서 예, 장로 직분도 받고 목사 직분도 받고 권사 직분도 받고 집사 직분도 다 받지만, 그러나 이런 직분들이 인간의 어떤 육체의 한계, 한계로 인해 가지고 계속 영원히 할 수 없으니까 교회법으로 어떤 정해놓은 그, 어, 연령에 이르면 이제 그 모든 현직 내가 하고 있던 모든 그 일들을 후배들이 다 물려주고 이제 일선에서 이제 뒤로 물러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데 일반 사람들은 물려주고 뒤로 물러 은퇴해버리면 할 게 없어요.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인들은 기도하는 것은 이거는 직분을 받은 사람이나 안 받은 사람이나 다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일선에서 내가 현직에서 물러간다 할지라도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냐? 기도다. 기도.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직에 있는 사람들이나 은퇴한 사람이나 어떤 분이든지 간에 기도는 바로 내 신앙생활 자체이기 때문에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중요한 요소고, 그리고 내 믿음을 날마다 새롭게 해나가고 그리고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요소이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구체적으로 우리는 왜 기도해야 할까? 왜 기도해야 할까? 몇 가지 오늘 말씀드립니다. 첫째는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인생의 목적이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소요리 문답 제일 문에 인생의 제일 되는 목적이 뭐냐? 사람이 제일 되는 목적이 뭐냐라고 묻습니다. 거기에 대한 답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인생의 목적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해 주신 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리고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은 우리의 인생은 즐거운 인생이 되어야 되고 정말로 기쁨과 은혜가 넘치고 감사가 넘치는 인생이 되어야 되는데, 그 즐거움과 기쁨과 감사의 어떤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근거가 바로 뭐냐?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박국 선지자가 고백한 대로 하나님 때문에 내가 기뻐하고, 하나님 때문에 내가 즐거워하고, 하나님 때문에 내가 감사하고, 하나님 때문에 항상 내가 은혜가 넘치는 그런 삶, 힘 있는 삶을 살아간다라고 고백해야 되고, 그런 삶을 우리가 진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는 우리로 하여금 여호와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며 우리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을 간구해서 응답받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런 어, 삶을 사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고 말씀했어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라. 우리 성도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구하고 응답받고 구하고 응답받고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기도하는 그 자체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그 자체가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그런 믿음의 행위다라는 사실을 인식하시고 기도 생활에 열심을 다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사람은 홀로 살아가지 않고 다른 사람과 더불어서 이야기하며 살아가는 대화적인 존재입니다. 우리 인간은 대화를 통해서 깨닫고 성장하고 인간다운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에게 있어서 이 대화를 빼앗기고 대화를 빼앗아가고 그리고 대화 없는 삶, 이것은 정말로 고통스럽고 가장 큰 형벌입니다. 우리에게서 어떤 대화를 빼앗아가면 그거는 내게 가장 큰 고통입니다. 여러분, 사람 사는 사회 속에서 왕따를 당해 보십시오. 여러분, 학교에서 왕따를 당하고 우리 아이들이 또 직장에서 왕따를 당하고, 예, 가족들에게 왕따 당하고, 여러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진짜 힘듭니다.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고 외면해버리고 나하고는 상대도 안 해주고 자기들끼리 쑥쑥 거리고, 예, 그러면 내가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이 한 많은 사람들 속에서 자기가 소외를 당하니까 그 공동체 속에 자기 자신이 존재할 이유가 없다. 이래가지고 그만 다른 교회를 찾아서 떠나가 버리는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우리 교인들 절대로요 소외시키지 말고, 예? 누가 혼자 있도록 내버려두지 말고 모두 모두 같이 어울려서 서로 얘기하고 나누고 소통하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내 존재가, 에, 내 존재가 에, 인식되어지고, 그리고 또 내가 여기에 있는 귀한 존재구나, 그런 어떤 생각이 들어야 함께 우리가 일해 나가고 함께 또 헌신할 수가 있는 것이지, 나를 자꾸 소외시켜 버리면 그 사람은 힘들어서 못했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실 때 가상칠언 그 십자가 위에서 일곱 마디 했어요. 그때에 하신 말씀 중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그랬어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해서 나를 버리시나이까? 어찌해서 나를 버리시나이까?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예수님에게서 얼굴을 돌리셔버렸어요. 얼굴을 돌리셨다. 외면해버렸다는 겁니다. 아침에도 말씀드렸듯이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당신의 저주, 당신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린 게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죄 때문에 그 죄를 뒤집어 쓰고 십자가에 달렸잖아요. 그렇지만은, 그렇지만은 죄인의 모습으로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그런데 그 죄는 당신의 죄가 아니고 우리 죄단 말이에요. 그러나 어쨌든 간에 죄, 죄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죽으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살리려고 독생자, 친자식 독생자 예수님을 그 십자가에 저주받게 하셔가지고 죽게 하셨을 때 아버지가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어요. 그래서, 그래서 참 우리 하나님께서 그것, 그 모습을 차마 보시지 못하고 고개를 돌려버렸어요. 외면해버렸어요. 보기 그러니까. 만일에 여러분 자녀들이 큰 고통을 당하고 아픔을 당한다고 할 때 부모로서 그 아픔이 자식이 고통당하는 걸 볼 수 있겠어요? 아이가 병이 들어가지고 수술 받는다, 아니면 진료 받는다 할 때 병원에서 고통, 그 아픔과 고통을 당할 때 참 그 아이가 아파서 고통당하는 모습 볼 수가 없어가지고 부모들이 얼굴을 돌리고 바깥에 나가버릴 수도 있잖아요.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거 많습니다. 많습니다. 돈만 있으면 다 해줄 수 있어요. 그런데 뭐 해줄 수 없는 게 또 있더라고요. 옛날에 대구에서 제가 교회를 다닐 때 목사님이 설교하는 가운데 이런 말 하더라고요. 자기 아이가 조금 이렇게 이제 걸어가지고 아장아장 걸을 때, 아이가 걸을 때는 한참 돌아다니잖아요. 돌아다니고 막 호기심이 있어가 온갖 다 끄집어낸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이후에 선반 위에, 선반 위에 뭐 큰 그, 요즘은 라디오를 잘 안, 안 쓰지만은 옛날에는 라디오가 있었어요. 라디오가. 라디오가 큰 것도 있었어요. 이렇게 큰 거 이런 것도 있었거든요. 그런 게 이제 이, 이 서-, 이 서랍장 위에다가 올려놨는데, 이 애가 어떻게 하다가 그럼 그거를 잡아가지고 니르다가 이게 떨어지면서, 떨어지면서 요즘 라, 예, 이 최신형 라디오 같은 경우는 이 플라스틱으로 돼가지고 이 라운드형으로 돼가지고 모서리가 별로 없잖아요. 그런데 칠십 년도에 팔십 년대에 나온 라디오는 나무 있잖아요. 나무로 각이 딱딱 졌어요. 각이 딱딱 져가 이만한 라디오도 있었거든요. 스피커 양쪽에 두 개 있고 본체는 중간에 있고 이런 라디오가 있는데, 이게 떨어지면서 나무 각 졌는 그 모서리 그게 내리면서 아이 머리를 이게 찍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가 피가 얼마나 많이 나가지고, 그래가지고 병원에 막 데려갔는데 그걸 꾸매는데 어린 아이 아니 그걸 꾸매는데 피나지 꾸매는데 애가 얼마나 우는지 그 부모가 그걸 보면서 아빠가 아버지가 아이한테 해줄 수 있는 거, 돈으로 해줄 수 있는 거 다 해줄 수 있지만은 그 아파가 죽겠다라고 울고불고 하는 그것을 아버지가 또서 도저히 해줄 수 없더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얼마나 아프겠어요. 막 나, 내가 당한 건 아니지만은 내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것처럼 막 이래가지고 도대체 못 봐가지고 고개를 돌리는 그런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아버지 하나님이 차마 볼 수가 없어가지고 돌려버렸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라마 사박다니, 엘리 라마 사박다니, 어찌해서 하나님, 하나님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렇게 하나님이 절규하셨거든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도 아버지께서 당신에게서 얼굴을 돌리실 때 그거 차마 견딜 수 없어가지고 그렇게 절규하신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소외당하고 외면당하고 이게 소통이 끊어져 버리면 그만큼 힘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신 거 하니까 기도해라, 그래도 구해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다니엘이 말이죠. 다니엘이 예레미야서를 이제 읽다가 발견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자기 나라 조국이 바벨론에게 짓밟혀 가지고 백성들 죽는 사람도 있었고 포로로 잡히도 오고 그랬잖아요. 자기도 포로로 왔잖아요. 그 자기 나라가 없어져 버렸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이게 나라가 영원히 망할 것인지 아니면은 언제가 회복될 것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레미야서를 읽다가 그가 발견한 게 뭔가 하니까 바로 칠십 년, 칠십 년 바벨론에 포로되어 가지고 고난당하는 기간이 칠십 년이다. 칠십 년 만에 이스라엘이, 유대가 다시 회복된다라는 사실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그는 그때부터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그랬거든. 하나님께서 정하신 기간이 있지만은 정하신 기간에 때가 되면은 그때가 되면은 회복해 주시겠지만은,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래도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회복시켜 주신다 할지라도 그래도 너희들은 나에게, 나에게 와서 기도해야 된다. 기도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다니엘은 그 말씀을, 그 말씀을 에, 읽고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무엇을 위해서? 자기 조국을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기도하는데, 기도 딱 시작하는데 하나님께서 다니엘의 기도를 들어주신대. 그 들어주신다고 하는 그 응답을 누구를 통해서 보내느냐? 가브리엘 천사장을 보내가지고 다니엘에게 통지해 주시려고 천사를 보냈는데 바사국의 군대가 이 가브리엘 천사를 붙들어가지고 도중에 붙들어가지고 가다 놔뒀어요. 가다가지고 이십 일 동안 가득히 있다가 이십일 일 만에 다니엘에게 와서 이 가브리엘 천사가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당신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당신 기도 들으셔서 응답해 주시려고 나를 보냈는데 내가 바사국 군대에게 이십 일 동안 붙들려가지고 갇혀 있다가 이제 왔다고 그렇게 이제 말하면서 소식을 전해 주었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제 다니엘 기도, 다니엘 기도라는 말을 쓰잖아요. 다니엘 기도, 다니엘 세일의 기도, 삼 주 세일의 기도, 이십일 일 만에 기도 응답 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것을 근거로 해서 다니엘 세일의 기도 많이 하죠, 교회마다. 그래서 어, 그래도 기도해야 된다, 그 말씀. 그리고 이게 뭐냐 말이냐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가 필요한지, 우리가 필요한 게 뭔지 내가 구하지 않아도, 자녀들이 구하지 않아도 다 알고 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해라고 말씀해요. 왜 구해라고 말씀하느냐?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통해서, 백성들이 기도하는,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기도하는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그래서 기도하라고 말씀하는 거거든요. 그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 자체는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다. 좋은 대화는 일방식 통행 대화가 아닙니다. 일방식 통행하는 것은 대화가 아니거든요. 상방식 통화. 그러므로 기도 중에 기도할 때 내 말만 하지 말고 내가 기도했으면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실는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고난주간 동안에 열심히 여러분 기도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교제해서 은혜가 넘치는 그런 한 주간을 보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장 큰 관심이 하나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계획을 실현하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보내졌고 그것을 위해 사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인 것입니다. 예수님도 종종 말씀하십니다. 내가 온 것은 아버지의 뜻을 행하기 위함이라고 하셨습니다. 실제적으로 우리 주님은 십자가 큰 짐을 당신 앞에 놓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깨닫기 위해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 동산에서 하나님 앞에 피와 땀을 흘리면서 통곡하면서 기도하십니다. 기도할 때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밤새도록 우리 하나님 앞에 땀을 흘리면서 피를 흘리면서 기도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말씀을 통하여 뜻을 분별하여 그 뜻을 실현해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기도와 말씀, 말씀과 기도는 절대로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을 어디서 알아야 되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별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요, 말씀 읽어야 됩니다. 기도를 하잖아요. 기도했으면 말씀 읽을 때 말씀에서 하나님의 뜻을 내게 깨우쳐 주십니다. 그리고 말씀을 읽잖아요. 그리고 또 기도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내게 또 계시가 되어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 말씀을 읽게 되고, 말씀 읽는 사람도 기도해야 되고, 그래서 말씀과 기도는 절대로 뗄래야 뗄 수가 없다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인식을 하고, 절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기 바라고, 말씀을 통해서 뜻을 분별하여 그 뜻을 실천해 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네 번째는 영적 성장과 성숙을 가져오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와 목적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분과의 교제를 통해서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생명이 있는 곳에는 성장이 있다고 말씀했잖아요. 성장하지 않는 것은 죽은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고 하나님과의 대화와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과 사랑의 은혜를 나누고 경험하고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현존을 경험하고 그의 능력을 체험함으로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해 가는 것입니다. 기도를 함으로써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얼마나 기쁘겠어요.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셨구나. 그러니까 마음이 기쁘잖아요. 다음에 또 문제가 생기면 내가 기도해야지. 그러니까 또 기도하잖아요. 계속해서 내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응답받고, 기도함으로 응답받고, 응답받고 또 기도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내가 깨닫게 되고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가 경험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의 신앙은 자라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의 영적인 신앙은 자라게 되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은 신앙이 자라게 돼 있어요. 그냥 기도한다고 자라는 게 아니라 기도하니까 응답받고, 응답받으니까 기쁨이 충만, 감사가 충만, 그러다 보면 또 기도하게 되고, 그러니까 그 사람의 신앙은 그때보다 점점 점점 자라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기도 안 하면 절대로 신앙이 안 자랍니다. 절대로 성숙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기도의 교제 속에서 주님과 연합을 이룰 때 풍성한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오 절에 보니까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함으로써 성장해가고 성숙해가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개인적으로 소원을 안 하고 능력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많은 소원들이 있습니다. 자녀들이 부모에게 요구사항이 많듯이 우리에게도 하나님께 구하고 싶은 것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때로는 물질적인 것도 있고, 때로는 영적인 것도 있고, 때로는 정서적인 것도 있고, 때로는 마음의 기쁨과 평화가 필요하고 용기와 지혜가 필요할 때 있잖아요.
뿐만 아니라 마귀의 시험과 유혹을 이기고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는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런 것들을 구하는 자에게 후히 주신다. 꾸짖지 않고 후히 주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보면은 주라 그리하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가슴에 안겨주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은혜 주실 때 풍성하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인색한 사람들은 아주 이렇게 인색하게 이렇게 하지만은 진짜로 넉넉한 사람은요, 어떻게 하든지 간에 좀 더 주고 싶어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하나님도 우리 성도들에게 넘치도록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부어가지고 가슴에 안겨주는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많은 것을 주께 가지고 와서 기도의 소원을 아뢰고 하나님으로부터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로 칠 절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뭐라고요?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할렐루야. 한나는 아기가 없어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사무엘을 얻었어요. 그 약속한 대로 사무엘을 또 하나님 앞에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또 이 한나에게 아주 많은 자녀를 또 주셨어요. 하나님은 부르짖는 자에게 응답하시고 두려움에서 구하여 주시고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주시는 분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원한도 들어주시고 풀어주시고 그리고 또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과부가 불의한, 불의한 재판관에게 가서 자기의 억울함을 호소했을 때 처음에는 거절했지만 무시했지만 계속 가서 들어달라고 요청을 했을 때 그 재판관이 들어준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모든 성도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열심히 기도하시고 간구하시고 그렇게 해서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할렐루야. 말씀을 정리합니다. 왜 우리가 기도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 영통하기 위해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알기 위해서, 영적 성장과 성숙을 가져오기 위해서, 개인적인 소원을 아니고 능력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열심히 기도해서 하나님 앞에 큰 영광 돌리고 여러분들은 성장 성숙하고 복을 누리는 그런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